B, B, S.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저희 비비에스는 배화인들의 정서 함양과 면학 풍토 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진리를 지향하는 자세로 대학 언론문학 창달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삼월 십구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포츠와 연예. 배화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축구, 농구, 배구 등 각종 스포츠 소식과 연예 기사의 일부를 소개해드리는 스포츠와 연예의 이유정입니다. 오늘은 배구 기사와 역주행의 신화를 써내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프로배구 도드람 V리그 여자부 시청률이 이천오 년 출범 이래 남녀부를 통틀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배구연맹은 닐슨 코리아 전국 케이블 티비 가구 시청률 기준 집계를 바탕으로 이번 시즌 여자부 정규리그가 경기당 평균 일 점 이삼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시즌 평균 시청률보다 소폭 상승한 수치로 시즌 후반 배구계를 강타한 학폭 악재에도 불구하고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 배경엔 배구 여제 김연경의 국내 복귀와 정규리그 마지막까지 봄 배구 티켓을 놓고 펼쳐진 치열한 순위 경쟁이 흥행을 이끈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최고 인기 스포츠로 평가받는 프로야구의 시청률을 앞섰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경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세븐틴의 예쁘다, 여자친구의 나빌레라 들으시며 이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세븐틴. 할 말이 많은데 정리가 잘 안 돼. 도와줘 에스오에스.
어떤 표현법을 써야만 내 맘이 전해질까? 마음을 꺼내서 너에게 복사해 붙여야 하는 건가? 어느 멋진 날에 나에게 짠하고 나타나선 내 맘을 취하고 시선을 빼앗고 넌 욕심쟁이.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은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but 너 말고 난 보여. It's so ice ice baby. At the same time 넌 날 녹여. Just can't get enough. 날 너에게 속임없이 보여주고 싶어.
Oh, 우리 서로를 선택했고 난 단위로 집중해. 널 볼 때 나 숨이 체할 것 같아.
평소엔 안 그러는데
예쁜 말 모두 모아서 받아주고 싶은데 난 넌 넌 너 앞에서 난 자꾸 들어가는
물을 마시면서 짠하지마 나는 너에게 더 끝까지 차올랐던 그 말을 내일 꼭 하겠어. 너 예쁘다.
감기에는 약, 배고프면 밥, 너애는 나처럼 사전에 널 찾으면 나로 정의돼. 쌤 좋겠단 말야. 근데 오늘은 대체 어떻게 해야 돼?
인터넷에 다 물어볼까? 어떤 옷도 어떤 곳 공부를 이렇게나 해볼걸.
Oh, 우린 서로를 선택했고 난 어떤 이로 집중해. 널 볼 때 난 숨이 체할 것만 같아. 평소엔 안 그러는데
예쁜 말 모두 모아서 받아주고 싶은데 난 넌 넌 앞에서는 자꾸 들어가는 물을 마시면서 짠하지마 나는 너에게 더 끝까지 차올랐던 그 말을 내일 꼭 하겠어. 너 예쁘다. I can't take it no more. 할 말은 있는데
Can't take it no more. 지금 말려고 해요.
I can't take it no more. 편지를 쓰려다
I can't take it no more. 참겠어.
Baby, my lady, 너의 마음속을 달려가는 중인데 Baby, 이제 거의 다 왔어. 새벽에 물을 마시면서 짠하지마 나는 너에게 영화처럼 달콤하고 예쁜 그 말 맨날 며칠 밤새 연습했던 그 말
내일은 꼭 두 주먹을 꽉 쥐고 말해주고 싶어.
너 예쁘다.
Does she love me? Does she love me not? 하루 종일 세고 있어 꽃잎만. Does she love me? Does she love me not? 꽃잎은 내게 어떤 답을 전해줄까?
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뭔가 특별하다는 걸. 눈빛만으로도 느껴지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걸. 나비처럼 날아 난난난 나비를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훨훨 날아가 너에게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얀 진심을 담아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다시 선 시작점이야. 조금 더 속도를 올려서 물러선 나의 마음을 달래고 이제는 더 다가갈게. 꽃처럼 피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아직은 수줍은 아이야. 나도 떨려와 우리 설렘 가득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바라고 바랬던 이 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준 너와 함께 나 언제나 그래왔듯 이룰 거니까. 꿈에서 깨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언젠가 너와 나 둘이서 활짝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걸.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삼십 대 여성, 오에서 십 년차 직장인. 최근 구인구직 사이트 인크루트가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를 종합했을 때 직장 생활을 하면서 번아웃을 겪을 확률이 가장 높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최근 댄스곡 롤린으로 사 년 만에 역주행에 성공해 삼월 셋째 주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일 위를 차지한 걸그룹 브레이브걸스와도 여러 부분이 겹칩니다.
최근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전 현직 직원의 투기 이슈부터 아동학대 문제까지 뉴스와 댓글창이 죄다 진흙탕인 가운데 기분 좋은 이들의 뉴스는 직장인 팬들에게도 웃음을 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데뷔한 브레이브걸스는 회사원으로 치면 딱 번아웃 오기 좋은 연차입니다. 이들 역시 번아웃을 견뎌내지 못했다면 지금의 영광도 누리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물론 이들을 띄운 건 주택 청약 당첨과도 같은 유튜브 알고리즘 신의 간택이었을지 모르지만 기회의 티켓을 잡은 것은 수년 동안 켜켜이 쌓은 브레이브걸스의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누구도 브레이브걸스를 벼락스타라고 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편법과 부모 찬스, 회사 찬스 등이 판치는 사회에서 간만에 노력으로 성과를 낸 멤버들의 밝은 에너지를 함께 느껴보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블랙핑크의 아니길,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듣고 마치겠습니다.
시원한 바람 부는 창가에 앉아 먼 하늘 바라보면 너를 그려 난 어쩔 수 없는 난 바보인가 봐. 사계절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아. 후회한들 소용없다 해도 난 너를 애타게 생각해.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웃어줄게 널 만나면. For you 난 아파도 좋아. 함께하는 동안 너에게 상처만 남겨준다니까.
But you, 네가 원한 사랑 나보다 난 사람 만나 행복해. 날 잊을 만큼만은 아니길.
저 고요한 달빛에 잠 못 드는 밤 아무리 기다려도 넌 오질 않아. 내 옆엔 초라한 빈자리 하나. 난 더 이상 혼자가 낯설지 않아.
후회한들 소용없다 해도
난 널 애타게 생각해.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웃어줄게 널 만나면. For you 난 아파도 좋아. 함께하는 동안 너에게 상처만 남겨준 나니까. But you 네가 원한 사람 나보다 난 사람 만나 행복해. 널 잊을 만큼만은 아니길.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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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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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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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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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여전히 이곳에서 널 잊지 못해. 난 아파도 좋아. 함께하는 동안 너에게 상처만 남겨준 나니까. But you 네가 원한 사람 나보다 난 사람 만나 행복해. 널 잊을 만큼만은 아니길. 넌 운전만 해. 계속 운전만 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라서 함께 있는 게 불편해졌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처음과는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부쩍 줄어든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 지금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We're still in your car. 계속해서 침묵만. So quiet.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That's so sad. 무슨 말 좀 해봐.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처음과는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먹기만 해요. 부쩍 줄어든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 지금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 know I know we both know 이 침묵은 깨져야만 해. 너도 나도 다 알면서도 쉽게 뗄 수 없는 일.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넌 운전만 해. 계속 운전만 해.
이상으로 삼월 십구일 정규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B B S.